5만원인데 30kg짜리가 떠가지고요. 괜찮은 것 같아서 잡았는데요. 알선수하고 통화를 했어요. 통화를 했더니 알선소에서 박스가 좀 작으니까 5,000원에 더 올려주겠다 그러더라고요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그래서 55,000원이니까 알았다고 하고서는 갔어요. 갔는데 이제 박스를 실었는데 박스가 싣고 이제 거기 상차지에 사람이 이제 3명 붙었고 제가 1명 붙었고 총 4명이서 실었거든요. 그래서 하차지에 갔는데 점심시간이 딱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좀 기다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기다리기 뭐해서 제가 하차를 하다가 그 알선수에 전화를 했어요. 전화해서 아, 박스가 너무 많다. 사진 찍어서 보내고 아, 박스가 생각보다 말하신 것보다 더 많다 얘기해가지고 했더니 그 알선소에서 아, 5,000원 그러면 더 올려주겠다고 또 6만원으로 해서 수정해서 받았거든요. 박스가 많아서 작아서 이제 금액을 뭐 더 받았더라도 하차제 상황이라든지 뭐 점심시간 걸린다든지 그래서 상차지에서 미리 얘기해가지고 뭐 금액을 더 올려받더라도 하차지에서도 그 뭔가 특이사항이 있다든지 뭔가 부당하다고 생각하면은 그 알선서랑 통화해서 금액을 더 올려받으셔도 되거든요.